유럽여행 출발. 많아서 보시다시피 이거 봐봐. 두 개인데
와, 어떻게든 겨우 싣긴 했는데.
아우토반 가자. 나 풀악셀 한번 밟아보자. 우리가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로 들어갔다가 렌트카를 빌려서 오베르네까지 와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내다가 그 다음에 한 이 주 정도는 이 근처 좀 근방에 여행을 하고 나머지 일주일은 다시 알자스 지방에서 파리로 넘어가서 파리 샤를 드골에서 들어오는 계획을 잡았는데, 프랑크푸르트로 들어가는 비행기 티켓은 올 우리가 봄에 걸어놨는데 한 유월 달쯤에 확약이 떨어졌고, 샤를 드골에서 인천 들어오는 거는 계속 안 되다가 얼마 전에 진짜 십일월 중순쯤에 여기 확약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가 여행 가는 루트를 저 이제 세밀하게 한번 하나하나씩 차고 있는데, 요 식스티 어플을 사용해서 여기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프랑크푸르트는 독일이고 우리가 묵으려고 하는 여기 오베르네는 프랑스야. 독일에서 픽업을 해서 여기 오베르네 프랑스에서 반납을 하려고 하니 차 렌트카 비용 일주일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 그래서 이 옆에 보면 오펜부르크라고, 여긴 독일이야. 기차로 타고 가도 한 만 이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저렴하게 프랑크푸르트에서 빌려서 오펜부르크에서 반납하는 걸 하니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조그만 차로 예약했는데 금액은 육십팔만 삼천 원 일주일. 근데 이번에는 스트라스부르에서 빌려서 반납은 파리 샤르드골로 반납하는 거로 했습니다. 어쩌면은 정훈애가 올지도 모르니까 그냥 조금 더 비싼 걸 하자. 요거 푸조 십일만 이천사백사십이 원 예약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사 분. 세 시간 뒤에는 출발해야 되는데 <laughs> 상황이 이래가지고 어떻게 갈 수 있을까 문제다. 차 렌트하면은 지난번에 유럽 갔었을 때 와, 이걸 하나 미리 사가져갔더니 엄청 편했어. 그때 한 달 렌트할 때 유용하게 한번 렌트카에다가 설치해서 사용해보고, 겨울이라 전기장판 조그만 거 미니 일 인용짜리도 사가고, 요거는 되게 조그만 거 하나 발 시려우면은 발 밑에다 놓고 해야 되겠네. 밥해 먹는다고 향미도 사고. 그리고 여행 가보면 알겠지만 이런 다용도 조그만 이런 지퍼락 같은 거 엄청 유용하게 쓰고. 아유, 근데 준비를 너무 많이 해가는 것 같은데 요거는 뭐야, 숙소 가가지고 이거 진짜 새지 않게 가져가려고 이거 아까 점심 먹고 코스트코 가서 사왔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터졌어. 어떡하냐? 어디서 새는 건지 모르겠네. 큰일 났다. 이거 다시 어떻게 다시 단도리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깻잎지도 샀고 무말랭이도 샀고, 그리고 포기김치 진짜 한 두 포기 가져갈 거야? 어?
응, 응.
야, 무슨 한식당 차리려고 그래 가서. 정연이도 오고 우리 아들내미도 일주일 같이 합류하니까 한 식량은 좀 많이 챙겨가는 걸로. 늦지 않게 잘 마무리 져서 갑시다. 유럽여행 출발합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일 분. 우리 택시 못 탈 뻔했잖아. 택시 호출했는데 주변에 차량이 없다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마침 우리 아들 친구가 거기 딱 길 건너에서 내리냐? 가자. 와, 사람 엄청 많네. 진짜 많아.
좌석은 미리 나란하게 예약하셨고요.
이 마일리지로 몇 년 모은 거를 비즈니스. 이거 이심 깔아야 되는데 나이 먹어서 난 이거 이심 너무 힘든데? 분실의 위험이 있다고 하지만 유심칩 갈아 끼는 게 답이야. 이게 뭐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프랑크푸르트 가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일단 비행기 탑시다.
프랑크푸르트행 항공기 출입문 닫겠습니다.
더 드려볼까요? 아이스 와인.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맞습니다.
안 잘렸어. 그래서 항상 배려가 깊으시다 생각하는 게 치과나 그런 얘기를 해도 의학적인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해요. 다 내 눈높이에 맞춰서 다 풀어서 얘기해 주시니까 늘 칭찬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거 알죠? 프랑스에 꼭 오세요.
프랑스에 오실 거죠? 한 이 주 뒤에 뵙는 걸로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열세 시간 삼십 분 만에 무사히 잘 도착했고, 기내 방송에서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가 안 오고 날씨가 해가 떴네. 다시 가자마자 렌트카 차 찾고 오베르네로 바로 출발할 거니까 출발.
응.
무사 통과. 이백십육으로 가래. 백육. 응? 이백십육 여기로 가서 타고 쭉 내려가래. 렌트카 회사 식스티 이게 유럽 거래서 그런지 아까 거기 사무실도 제일 깨끗하지.
응.
사무실도 깨끗하고 짐이 워낙에 많아서 사실 진짜 이것도 들어갈까 지금 의문이긴 한데
어. 응. 그래가지고 삼백이십 유로를 더 냈어?
삼백이십사 유로.
와, 오십만 원 더 냈네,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의자 다 접는다고 했으니까.
되겠네? 오, 자도 되겠는데?
어.
와, 어떻게든 겨우 싫긴 했는데.
유럽이나 어디든 렌트하면 이거 꼭 있어야 돼.
음, 음.
나, 나가야지 되나 보다.
어떡하지? 어,
어? 어, 그때도 어떻게 했지?
그때 어떻게 했는데, 그래서?
Thank you. <laughs> 저 버튼 누르는 거였어. 지금 생각났어.
왜?
티켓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야 이제 출구를 빠져나가지.
음, 음.
아, 진짜.
어렵다.
어.
어, 깜깜해졌어. 뭐야. 다섯 시인데 이렇게 깜깜해?
내가 세 시에 도착해서 네 시에 차 렌트카 픽업하는 거 예약해서 지금 차 찾고 나오니까 다섯 시. 우리나라 같이 여기도 겨울이라 해가 빨리 지나 보다. 안전운전해서 오베르네로 go go go. 아우토반 가자. 풀악셀 한번 밟아보자. 갑자기 이십 분 만에 날씨가 이렇게 돼버렸네.
화장실에 왔는데, 야, 고속도로 휴게소 화장실 돈 받네. 일 유로. 이거를 일 유로 같이 쓸 수 있는 건가 보네. Thank you. 지금 요 화장실 들어가는데 일 유로라고 써 있는데 내가 동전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여기서 요런 티켓이 하나 나왔어요. 이걸 아마 여기 휴게소에 가면 이걸 일 유로로 인정해 줄 것 같아. 내가 여기 휴게소 가서 한번 요거 한번 사용해 볼게요. 휴게소에서 삼 유로 주고 콜라를 샀는데 티켓을 여기서 그걸 차감해 주네. 그래서 콜라 이 유로. 지금 이제 독일 아우토반 이제 빠져나가고 프랑스 국경 넘어갈 것 같아. 오펜부르크에서 여기서 우회전해서 나가면 오베르네 쪽으로 가는 거니까. 근데 아마 핸드폰에서 이제 프랑스 국경 넘어가면 문자 또 올 거야. 야, 우리 기억나나 곰돌맘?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배낭여행 왔을 때 옛날에 아, 구십칠 년 그때 여기 기차역에서 우리 이제 방도 못, 못 잡았다 하니까 거기서 그 기억에 오리 먹었던 것 같아.
음, 구십칠 년? 그런데 맞아, 맞아.
오리.
오리철판 같은 거 먹었는데 방은 숙박시설이었는지 가정집이었는지 숙박시설 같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해.
어.
그 집 딸들하고 같이 시내 여행 다녔는데 그 딸들도 지금쯤 나이가 사십, 삼십 대 후반?
어. 사십은 사.
그렇게 됐겠다. 귀여웠는데 세 딸이어서 세 딸.
음.
같이 트램 타고.
어, 그때 아줌마
근데 그 동네 이름이 뭐야?
독일이야?
독일은 확실한데 음, 동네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음.
아, 어쨌든 프랑크푸르트 역에서 공중전화 앞에서 만났어.
음. 차역에서 어.
서로 앞뒤로 통화를 했어.
근데 그 아줌마 차가 엑센트였어, 그때.
헐, 어, 엄청 낡은 차였어.
엑센트인가 엑셀인가. 음.
그래도 소중한 추억이지. 아직 국경을 안 넘었나? 안 넘은 것 같아, 그지?
아니야, 넘었다.
어디?
문자 왔어.
지금?
어. 여긴 것 같아.
십이 분 남았다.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삼 분 남았다. 와, 예쁘다.
여기가 지도에서 보면 나왔듯이 그런 모양이네, 진짜.
응. 음.
예쁘네.
어, 예쁘다. 완전 동화 속 마을이야.
음. 그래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
그러니까. 상점들이 많이 문 닫는다고 하더라고, 크리스마스 지나면.
다 문 다 닫았네.
에뚜알.
응.
회전목마?
응.
차가 들어갈 수 있을까?
야, 여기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맞다.
이, 여기 이래가지고.
그런 거 같아.
뒤로 들어왔어야 되나?
다른 골목에 오른쪽 집이래. 이게 차고 같지 않아?
이 집?
어.
어, 되게 되게 따뜻한데? 어, 너무 예쁘다.
응.
어? 아,
<laughs>
Il faudra le boire et le mettre au frais d'abord.
Welcome 써놓으셨어.
<laughs> Welcome.
와, 이거는 컬러도 있고.
네, 검정색이에요. 문제없이 맛볼 수 있어요. 제 호두에서 나온 거예요.
Thank you.
<laughs> 오케이.
턱 있다고.
음.
오케이. 이게 깨끗하다.
음. 음.
오케이.
음.
요 오븐까지 있다. 야. 다 있다.
음. 음. 음.
Tiroir se trouve un petit fascicule pour expliquer.
어.
서랍 안에는 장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음, 그치? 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다 해놓으셨네.
어, 어.
음.
La lumière, elle est...
<laughs>
Vous pouvez la boire sans souci.
수돗물을 마셔도 고, 걱정 없이 볼 수 있어요. 오케이. <laughs> 수돗물 마셔도 되나 봐. 음. 오, 화장실.
어.
오, 깨끗해.
Vous mettez le linge dans le tambour.
음.
음.
Close.
오.
오케이.
Close. Et
오케이.
et
오케이. 그냥 저렇게 놓고 기본으로 삼십 도에 놓고 오케이.
음.
오케이.
<laughs> Ok.
예.
<laughs> 음.
옷걸이 여기.
Ménage sous l'escalier.
오케이. <laughs> 청소비 없는데 갈 때 청소하고 가라고.
음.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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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청소도구 어, 다 있어.
<laughs> 오케이. 응, 응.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Google, thank you.
어, 구글 thank you.
<laughs>
어.
그다음에 침구 시트.
응.
어, thank you.
오, thank you.
음.
<laughs> 방이 하나 더 있어.
진짜?
어.
Ici, où je n'ai pas mis les draps, puisque
오.
음, 오, 좋아요.
와, 되게 좋다. 어.
깨끗 clean.
어, 완전
clean.
어,
clean, clean.
<laughs> Yes, thank you.
very clean. <laughs>
<laughs>
음.
음, 오케이.
When, si vous voulez,
여기는 조금 춥다.
원하시면 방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여행 가방 앞에 오, 오케이.
음, 오, good. 오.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 그랬지?
이자벨.
이자벨.
Isabelle.
<laughs>
You?
유 태식.
Teshi?
오케이.
오케이.
And
은실.
실.
오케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coming and uh, have a good stay.
Oh, thank you. 네.
응.
Cette maison date de mille six cent quatre-vingt-treize et c'était un ancien hôpital.
응? 음, 맞아, 맞아, 맞아.
천육백구십삼 년에 지었대. 원이었대.
오, oh my God.
오마. <laughs> 우와. 와. 천육백칠십 년도, 천육백칠십 년도.
어, 와, 그래.
와.
난 이백 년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사백 년.
와, 음,
C'est une maison transformée typique alsacienne.
음, 전형적인 알자스 주택인데 변형된 거래 살짝.
음, 음, 음.
Vous avez good stay.
예.
Yes. <laughs> Bye.
오케이. <laughs> Bye. Korean tea.
For me?
예.
오케이.
Ah.
어.
Oh, thank you.
그래. 응.
Wow. Oh non.
<laughs>
Vraiment, merci.
Merci.
<laughs> Oh, mais fallait pas. <laughs>
예. Good night.
Thank you. Night.
Bye.
어머, 얼음이 여기서 먹으라고. 안 녹았어?
방금
응, 당근. 제주 구좌당근 가져왔어요. 오, 가져올 땐 너무 힘들었는데 오니까 별거 없어. 이게 양이 작아. 우리 정연이도 줘야 되는데.
뭐가 이거 샜다.
어, 누가 샀을까?
이게 마늘이었어?
어, 응, 응.
근데 마늘이 왜 샜지?
그러니까 밀봉돼 있는 건데 두부에 다 묻었어. 그래서.
왜 여보?
라이트를 안 끄고 왔대.
아,
라이트가 켜져 있대. 지금 할아버지가 지금 차 라이트 켜져 있대.
음, 음, 어, 어. 추워.
뭘 내가 버전을
음.
수동으로 해놨나 보지.
잘하고 와.
아, Thank you, merci. 이거 팔
Nice to meet.
직업을 하는 거래.
Ah bien. No, thank you.
어, 안녕.